일단 법인은요, 납세 의무자를 구분할 때 이 법인의 본점, 주사무소, 그리고 실질적인 관리 장소가 어디에 있는지에 따라서 내국법인과 외국법인으로 나눕니다. 내국법인은 이름만 들어봐도 알겠네 뭐. 우리나라에 있나 보지. 그리고 외국법인은 뭐, 아, 외국에 있나 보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저 어려운 얘기 한 거 아니야. 내국법인과 외국법인으로 크게 나눠져 있어요. 납세 의무자 이야기하는 겁니다. 법인세를 내는 납세 의무자. 내국법인은 본점, 주사무소, 실질적인 관리 장소가 우리나라에 있는 법인들. 자, 외국법인은 본점, 주사무소, 실질적인 관리 장소가 외국에 있는 법인들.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내국법인과 외국법인으로 일단 크게 나눠지고, 그리고 또 우리가 법인을 운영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목적이 돈을 벌어가지고 우리 회사의 주주가 이익을 분배하기 위해서 사업을 하는, 법인을 운영하는 목적을 가진 회사도 있고, 또 뭐 돈을 벌거나 혹은 기부금을 받아서 우리 고유 목적 사업에 운영하기 위해서 운영하는 법인도 있어요. 사업을 하는 법인도 있어요. 그걸 우리가 영리법인과 비영리 법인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다시 말하자면 영리법인은 우리 회사의 구성원들한테 벌어들인 소득을 분배하기 위해서 돈을 막 버는 거야. 비영리법인은 내가 모은 이 돈으로 뭐 학술, 장학, 무슨 종교, 연구 이런 식으로 특정한 고유 목적에 사용하기 위해서 이 비영리법인은 운영이 됩니다. 아시겠죠? 마찬가지 얘네 전부 다 법인세 납세 의무자예요. 얘들 둘 다 법인이니까. 그러면 여러분 다시 얘기해서 국내에 있는데 영리법인일 수 있고 비영리법인일 수 있죠. 내국 영리법인, 내국 비영리법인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외국법인도 마찬가지로 외국 영리법인, 외국 비영리법인 이렇게 있을 수 있겠죠.